저희는 수술실 간호사 삼 인방 칼잡이입니다.
순천향 칼잡이입니다.
수술실 칼잡이로 돌아가서 수술실을 열심히 지키고 있었습니다. 보시는 선생님들마다 유튜브 잘 봤다고 <laughs> 그래서 아, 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<laughs> 그만 봐주시라고 하긴 했는데 속으로는 너무 좋았습니다. 속으로 진짜 너무 좋아. <laughs>
얼마를 받았길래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소정의 금액을 받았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. 저희 가운데 계신 김윤희 선생님께서 원래 한국 무용을 취미로 하고 계셨는데 저희한테 연습 영상을 이브닝 근무 때 보여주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멋있게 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한 세 명이서 같이 하면 더 멋있는 무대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희도 하, 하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 어, 흔쾌히 또 저희 알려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셋이서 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가 이제 같이 이브닝 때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요. 하겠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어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하겠다고 한다고? 그래서 그때 이제 급하게 우산을 꺼내서 너네 이거 해봐. <laughs> 할 수 있겠으면 하자. 근데 아 곧잘 따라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오른쪽 왼쪽 날개가 되어줘가지고 아주 훨훨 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댄동 출신이라고요. 댄스 동아리 출신이어가지고요.
네, 저는 그냥 어려서부터 춤추는 걸 좋아해서 계속 취미로 장르를 이제 바꿔가면서 춤을 배우고 있었는데 한국 무용이 엄청 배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작품을 나가다가 이제 제가 생각해도 조금 아, 요 정도면 보여줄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자랑을 했더니 이렇게 덥석 물어줘가지고 네, 이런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 어, 대취타는 왕이나 귀인의 행차에 쓰였던 음악인데요. 그래서 순천향의 앞으로의 앞날에 저희가 호위무사가 되어서 인도하겠다. 순천향은 따라오시기만 해라. <laughs> 이런 의미를 담아봤습니다. 저희 부서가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. <laughs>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인데 이 친구들이 들어왔을 때 신규 때부터 아, 이, 얘는 참 크게 되겠다 하는 정말 일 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 이 친구들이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연습할 때도 저는 배우던 거지만 이 친구들은 이제 처음 배우는 건데도 제가 되게 욕심을 많이 냈어요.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이 동작은 이렇게 해야 된다. 근데 진짜 묵묵히 더 열심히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그 연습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너무 즐겁게 연습했거든요. 그래서 그 연습하면서 더 친해지고 더 마음이 가게 된 것 같아요.
순천향은 우리의 도전을 꽃 피웠다. 이제 한국무용을 배우지 않은 친구들을 가르치는 게 굉장히 큰 도전이었고 이 친구들도 새로 배우는 게 굉장히 큰 도전이었을 것 같은데 이 경험을 발판 삼아서 앞으로 저희의 인생에서 큰 도전을 해나갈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